자, 사십구 번 풀기 전에 야, 이거 일 플러스 x의 n제곱의 전개식에서 x 팔, 구, 십의 개수를 각각 a 팔, 구, 십이라고 얘기하고 다음과 같은 시, 관계식이 성립할 때 n의 값을 모두 구하라 이렇게 나왔잖아. 이제 지금 우리가 이걸 한지는 횟수차로는 세 번째 타임이야. 그지? 세 번째 타임이니까 일 플러스 x의 n제곱에서 x 팔 제곱 하자마자 바로 쓸 줄은 알아야 돼. 뭐라고? 엔씨 팔. 맞니? 엔씨 구, 엔씨 십이라고. 맞니? 자, 다시 한 번 더. 이걸 아직까지 아, 일 플러스 x 제곱 엔씨알에 일에 엔 마이너스 알제곱 필요 없고 x의 r제곱인 거니까 x의 팔 제곱의 개수니까 뭐가 되는 거야? 엔씨 팔. 얘가 엔씨 구, 얘가 엔씨 십. 요걸 에이 팔, 구, 십이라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맞죠? 자, 그 다음에 에이 구 빼기 에이 팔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엔씨 구 마이너스 엔씨 팔 이 엔씨 십 빼기 엔씨 구 뭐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기는 하겠지. 보면 뭐 대충 그래도 조금 정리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쟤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값을 모두 구하라 이렇게 나와 있잖아. 일단은 뭐 대충 요거 두 개 동류항이니까 넘어갈 거 아니야. 그럼 이 엔씨 구는 엔씨 십 플러스 엔씨 팔 이렇게까지 나온 거 맞죠? 자, 그 다음에 이제부터 처리를 해야 되는 게 어쩌라고, <laughs> 그치? n은 일단 기본적으로 뭐야? 십보다는 커야 되는 거잖아. 근데 네가 내가 외우라고 했다 분명히. 이럴 때 써먹는 거라고. 그러니까 엔씨알을 계산할 줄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야. 근데 수식적으로 계산할 때 필요한 공식이 있다고 했었지. 외우고 계시죠? 뭐예요? 분자의 n factorial. <laughs> 그 다음 뭐야? n 마이너스 r factorial, r factorial. 요 공식이었던 거 책에 있던 거 맞지? 그러니까 우리가 기등으로 봤었던 얘가 이제 이럴 때 필요한 거란 말이야. 알겠죠? 이거 못 외, 이거 못 외우잖아? 이 문제는 못 푼다고 봐야지, 사실. 그지? 그거야. 그럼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요식부터 한번 써놔, 써놓고 시작을 한번 해볼게. 써놓고 한번 시작을 해볼게. 자, 얘부터 한번 건드려 봅시다. 이구. 자, 요거 이제 쓰면서 외우자. 엔씨 구 나오면 어떻게 돼? n 팩토리하고요. 엔 마이너스 구 팩토리하고요. 구 팩토리아예요. 여기까지 쓸 수 있죠? 는.
자, n factorial고요. n 마이너스 십 factorial고요. 십 factorial입니다. 됐죠? 플러스 n factorial고요. n 마이너스 팔 factorial고요. 팔 factorial입니다. 됐지? 이 식을 계산하는데 핵심이 뭐냐면 될 수 있으면 이 식을 잘 약분해서 가장 간단한 식으로 바꾸는 게 너의 목표인 거야. 제일 먼저 뭐야? n factorial 꼴보기 싫잖아. 다 가지고 있지. 다 약분해도 상관없겠지. 그래서 양변을 다 n factorial로 나눴다라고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그럼 얘 다 얼마가 되는 거야? 일이 된다라고 보는 거야. 똑같이 날려버렸다. 여기까지 괜찮지? 자, 이제부터 조금 중요한 건 좀 쉬운 거 문제다. 자, 여기 분수가 되게 꼴보기가 싫어. 그럼 우리가 최소 공배수라는 걸 곱하잖아. 그럼 이게 두 개의 곱인데 문자 있는 건 다음에 처리하고 숫자 먼저 처리하도록 하자고. 숫자가 구, 분모에 구 팩이 있고 십 팩이 있고 팔 팩이 있지. 누가 제일 커? 그죠? 당연하지. 십 팩을 곱하는 거야. 양변에 십 팩을 곱하는 거야. 양변에 십 팩을 곱하게 되면 자, 얘는 아예 없어졌어요. 맞나요? 얘 십 팩 곱해주면 어떻게? 십 팩은 십 곱하기 구 곱하기 팔 팩이라고 봐도 되잖아. 맞지? 그럼 얘 없어지면서 십 곱하기 구가 살았어요. 맞아요? 다음에 여기 십 factorial 곱해줬어요. 그러면 십 factorial은 십 곱하기 구 factorial랑 똑같잖아. 그러면 어떻게 된 거야? 없어지고 십만 남았어요. 여기까지. 많이 없어지지 않았냐 그래도? 그 다음에 이제 남은 거 뭐야? 엔 마이너스 구 팩, 엔 마이너스 십 팩, 엔 마이너스 팔 팩이거든. 안 어려워. 요 중에서 엔 마이너스 구 factorial, 엔 마이너스 십 factorial, 엔 마이너스 팔 factorial 요게 셋 다 분모 있잖아. 최소 공배수지. 요 중에 제일 큰 게 뭐야? 엔 마이너스 팔 factorial야. 왜? 봐. 무시하는 게 아니고 오 팩은 오 곱하기 뭐 사 factorial 이렇게 쓸 수 있잖아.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factorial 뭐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잖아. 제일 큰 게 똑같은 n이 있는데 제일 작은 걸 뺀 게 제일 크지 않겠냐? 큰 수의 factorial가 크잖아. 엔 마이너스 팔 factorial 한번 봐봐. n 빼기 팔 factorial. 그럼 어떻게 되냐 보통 엔 마이너스 팔부터 시작해서 빼기 일씩 하잖아. 엔 마이너스 구, 뭐 엔 마이너스 십, 뭐 엔 마이너스 십일, 막 가서 이 곱하기 일까지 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자, 양변에 내가 엔 마이너스 팔 factorial을 곱해줬다고 생각을 해볼게. 그러면 얘가 여기 곱해지게 되면 위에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요거 분자에 있다고 생각하면 엔 마이너스 구 factorial지. 요만큼이 엔 마이너스 구 factorial 아니니? 그러면 이거 싹 다 없어지고 분자에 얼마 남아있다고 보면 되는 거야? 엔 마이너스 팔이 남아있다고 보면 되는 거야. 이해하니?
<laughs> 양변에 엔 마이너스 팔 factorial 요 위에 올라간 거야. 그럼 약분할 거거든. 자, 엔 마이너스 팔 factorial 쭉 봐봐. 쭉 있는데 요만큼부터가 엔 마이너스 십 factorial 한 거지. 그럼 엔 마이너스 십 factorial 이거 다 없어지고 분자에 있는 요거 쫙 다 없어지는 거야? 그럼 누구만 남았어? 요거만 남았지. 엔 마이너스 팔, 엔 마이너스 구지. 여기 엔 마이너스 팔, 엔 마이너스 구지. 이렇게 된 거지. 됐어? 그 다음에 엔 마이너스 팔 factorial 곱해서 그냥 없어졌잖아. 이렇게까지. 됐어요? 그래서 아유 힘들어라. 여기 남아있는 것만 잘 써보자. 이십에 엔 마이너스 팔이 남았어요. 좌변에. 다음 우변에 남아있는 게 엔 마이너스 팔, 엔 마이너스 구 남았어요. 다음에 플러스 구십이 남았어요. 이렇게 되는 거잖아. 요거 뭐야? 이 차 방정식이겠지. 요 이 차 방정식을 푸시면 n의 값을 모두 다 구할 수 있는 거겠죠. 됐죠? 그래서 이제부터는 그냥 풀면 되는 거네. 그죠? 되죠? 이십 마이너스 백육십, 이십 엔 마이너스 백육십은 n제곱에 마이너스 십칠 엔 플러스 칠십이 더하기 구십, 인수분해가 더 짜증나네. n제곱에 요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십칠 엔 이렇게 된 거고, 요만큼 넘어 이거 해주면 백육십이잖아. 더하기 백육십이잖아. 그러면 삼백이십사잖아. 뭐야? 잘못한 것 같은데? 백육십이지. 백육십 더하기 백육십이지. 삼백이십이. 오! 극혐이다 진짜. <laughs> 자, 극혐이다. 이 곱하기 일, 아씨, 육, 일 이런 거지. 일육일이 되게 제한적인 숫자인 것 같은데? 일육일은 뭐, 뭐지? 뭐냐? 사, 칠. 칠 곱하기 이십삼. 됐네. 십사하고 이십삼 아무도 안 도와줘. 그럼 도와주면 얼마나 좋아. 요거 얼마야? 인수분해가 진짜 극강이다. 이십삼 곱하기 십사잖아. 마마 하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요 인수분해 해주면 n 빼기 이십삼에 n 빼기 십사가 제로니까 n의 값은 십삼과 이십사가 된다. 십사와 이십삼이 된다고. 알겠죠? n의 값은. 알겠나요? 근데 요거는 아 여기까지 들게 건 좀 그런데 이거는 계산 좀 할 줄 알아야 된다. 못 외우면 안 되겠지? 외우셔야 돼요. 아시겠죠? 요 정도 계산은 좀 하셨으면 싶다라는 거. 요거는 내신에서 조금 어려운 문제로 깔 때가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엔씨알은 엔팩을 엔 마이너스 알팩에 알팩으로 나눈 거 기억은 꼭 해두시는 게 좋겠다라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